안녕하세요, 윌순이입니다. 여기는 군산 서우식당이에요. 가성비 맛집이죠. 배고파서 점심부터 먹고 여행 시작합니다.
저기 보이시는 이쪽 길을 이렇게 쭉 따라서 철길 마을이 있습니다. 거리상에서는 한 300-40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블럭이 다 철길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죠. 군산의 명소죠. 가족여행을 왔는데 재밌습니다. 이런데 개인적으로 <laughs> 상업화가 많이 돼서 그닥 땡기진 않지만 그래도 명소라고 하니까 와볼 만한 것 같아요.
사실 제가 군산을 오는 목적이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아, 네모스네. 쫀디기.
어릴 때 먹던 추억 속 불량식품들 한가득이네요. 자갈 밟으며 옛 철길 따라 걷는 것도 은근 재밌어요. 1981년에는 딸, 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이랬군요.
얼음. 재밌다. 콩알탄. 아, 교복. 우리는 2세대는 아니니까 일단. 너 입어볼래? 교복? 교련복 같은 거 입어볼래?
그대로 씹혔습니다. 첫째 아들이 운세 뽑기를 골랐는데요. 그 많은 운들 중에 현재 운을 고르더라고요.
아, 현재가 중요하구나. 역시 MZ세대들은 현재가 중요해. 돌려, 돌려, 돌려. 반대. 행운지수 91%.
이런 종이 쪼가리를 1,000원에 팔아먹다니. 그래도 아이들은 이런 거 좋아합니다. 평생 볼 불량식품 구경은 실컷 했지만 사진 않았고요. 대신에 놀거리 하나 샀습니다.
콩알탄 샀습니다. 콩알탄. 아, 어렸을 때 엄청 갖고 놀았는데 너무 재밌겠다. 요새 아파트 단지에서 이런 거 할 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콩알탄이야, 이것이 바로.
콩알탄 신나게 던지고 째보스토리 1899라는 곳에 왔어요. 여기는 군산 맥아를 활용한 수제맥주 사업장입니다.
와, 느낌. 째보스토리 1899.
아니 이게 누군가?
제이홉 맞지?
이 사람 보고 제이홉이야.
아들아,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했길래 눈이 그 모양이냐.
군산 맥주입니다. 규모가 엄청 크네요.
한때 맥주양조가로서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아니요. 째보선장 라거 하나랑 울프백 바이젠.
상식 하나 알려드리자면 수제 맥주에 씌어있는 ABV는 alcohol by volume이란 뜻으로 흔히 말하는 술의 도수이고요. IBU라고 씌어있는 것은 International Bitterness Unit으로 숫자가 높을수록 쓴맛이 강한 맥주예요.
울프팩 바이젠 군산비어. 호텔에서 맥주 먹으면서 쉬고 있습니다. 저녁 때는 횟집을 예약해가지고 횟집 가서 되게 유명한 현대 횟집이라고 가성비로 좋고 스키다시 많이 나오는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은 횟집에서 먹을 예정이고요. 가기 전에 숙소에 잠깐 들려서 체크인하면서 맥주 한잔하고 좀 쉬었다 나가려고요. 비밀이 아저씨처럼 생겼냐? 비밀이 아세요? 비밀이 아저씨? <laughs> 하나 진짜. 어우, 살쪘어. 비밀이 아저씨 같아. 이렇게 찍어야 돼. 아, 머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현대 횟집. 저희 군산에 가성비 좋은 횟집에 왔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저희 그냥 일단 잘 모르니까 잘 모를 때는 아주 기본인 35,000원짜리 먼저 시켰어요. 전복죽으로 예상되는 전복죽 맞고요.
지금부터 빠르게 음식 구경 가실게요.
앞에 일단 이거는 뭐예요? 안하고 껍질이요? 아, 장난 아니다. 야. 계속 나온다. 대가리가 없어. 지금 얘 회 떠가지고 얘 아파 죽겠는데 지금 회 떠서 쉬고 있는데 너무 미안하다. 야. 옆에 다 이만하게 있었던 놈이 지금 회 쳐져가지고 그냥 먹는 거지 뭐. 김치에 싸서 먹는 거지. 와, 장난 아니야. 미안. 오? 아, 됐다. 이거 얘는 아직도 살아있냐. 넌 미안하다, 야, 진짜. 날 이렇게 죽이고 이렇게 계속 먹고 싶니? 막 이런 느낌인데. 남은 회를 <clears throat> 좀 넣습니다, 이게.
호텔 조식도 빠르게 구경해볼까요? 군산 라마다 호텔은 비즈니스 호텔이에요. 저는 비즈니스 호텔에서는 웬만하면 조식을 먹지 않습니다만 숙소 예약하고 리뷰를 살펴보니 조식이 은근 괜찮다는 평이 많더라고요. 음식 가짓수가 많다고 꼭 좋은 조식 뷔페는 아니죠. 개인적으로 호텔 조식은 아침을 시작하는 만큼 기분 좋은 깔끔함이 생명이라고 생각해요. 간단히 평을 하자면 적당히 힘주고 적당히 힘을 뺐다. 깔끔한 조식입니다. 비즈니스 호텔 치고 괜찮은 편이고 맛도 훌륭합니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메뉴는 폭립인데요. 식재료 가격 생각하면 혜자 메뉴죠. 라마다 호텔 조식 어떤가요? 괜찮죠? 오전부터 과식하면 안 되는데 세 접시나 먹었네요. 돼지식히. 배부르게 먹었으니 살을 못 뺄지언정 더 찌지는 않게 해야겠죠.
아침에 호텔에서 조식하고 또 점심에 많이 먹으려면 운동을 해야 되니까 근처에 은파호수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밤에도 다녀오긴 했는데 호수공원이 이쁘게 잘 꾸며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호수공원 한번 산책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은파호수공원은 규모도 상당한데요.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공원이더라고요. 음식점으로 치면 현지인 맛집입니다. 너무 좋네요.
연꽃이 이쁘죠? 개구리 소년 빰빠밤.
연꽃 보면 개구리 왕눈이 주제곡이 생각나시지 않나요?
자, 여기는 군산 신흥동 일본식 가옥이라고 합니다. 히로스 기치 사부로가 살았던 집이라고 하는데요. 일제강점기의 미곡상 대지주라고 하네요. 특이하다. 일본식 가옥이래. 대지주였대. 미곡상이자 대지주. 확실히 일본 가옥 스타일이 아기자기하네. 철거했을 법도 한데. 일본식 정원이죠. 아기자기합니다. 다다미 방이다.
어느 지역이든 현지 박물관 한 번쯤 가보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1930년 시간 여행 속으로. 우와. 지금은 1930년. 저는 일제시대에 와 있습니다. 잡화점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 인력거 조합 형제 고무신 상점입니다. 조선주조 주식회사. 술 파는 곳이군요. 군산이 쌀이 많아서 이쪽에서 양조산업이 번성했다고 합니다. 일제가 군산에서 쌀을 엄청 수탈하는 기지 역할로 군산의 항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근대 역사박물관 옆엔 위봉함이 있고요. 이쪽 관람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구조선은행 군산지점 건물로 지어진 곳인데요. 지금은 군산근대건축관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일제강점기의 침탈적 자본주의를 상징하는 장소이죠. 여기는 구일본 18은행 건물입니다. 현재는 군산근대미술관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동포에게 고함, 최후의 유언. 안중근 의사입니다. 순국 5분 전 한복으로 갈아입은 안 의사. 아, 5분 전이래. 돌아가시기 5분 전.
여기 근처에 군산 로컬 푸드 매장 있는데 여기 대박인 게 막걸리 진짜 싸요. 여기 아 보세요. 1,300원. 우리쌀인데 1,100원. 군산 막걸리 1,000원. 대박이죠. 로컬 막걸리를 꼭 사 먹는데 여기 너무 좋네요, 가격. 파인애플 맛 수박 하나, 망고 수박 하나.
군산 여행 오신다면 로컬푸드 직매장 꼭 한번 들려보세요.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가격도 저렴해요.
개인적으로 군산 여행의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형제반점입니다. 제가 군산 오면 꼭 들리는 중식당인데요. 노포 중식당이죠. 여기 볶음밥이 아주 미칩니다. 그러니까 물론 군산의 복성루가 짬뽕으로 아주 유명하지만 볶음밥을 정말 잘하는 곳은 바로 형제반점. 보이십니까? 형제반점? 이게 바로 맛집이죠. 저 외관 보십시오. 너무 기대됩니다.
1981년 개혁 생활의 달인도 나왔었네요. 탕수육이 먼저 나왔어요. 옛날 스타일 탕수육의 특징 그대로 간직하고 있네요. 고기는 바삭거리고 안에는 폭신하고요. 소스는 식초를 많이 넣지 않은 대신에 달큰하게 만들었어요. 덴푸라라고 불리는 고기튀김 먹듯이 탕수육 고기를 소스 없이 먹는 것도 참 별미입니다. 솔직히 짜장면은 어딜 가나 비슷비슷하듯 여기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저는 굳이 짜장을 찾아가면서 먹지 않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때깔 보이.
밥알 한 톨 한 톨 서로 엉겨붙지 않게 잘 볶아졌고요. 돼지고기의 기름향이 콧속을 훅 찌릅니다. 바로 이 볶음밥이 제가 군산에 오는 이유이죠. 옛날에는 동네 중국집 볶음밥이 정말 맛있었는데 요즘에는 이런 볶음밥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너무 맛있다. 계란국 나오죠? 계란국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 볶음밥 다른 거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밥이랑 계란국 끝. 아, 너무 좋다. 맛있는 볶음밥, 맛있는 탕수육.
맛있는 볶음밥을 여행의 끝으로 군산 여행 잘하고 왔습니다. 윌리어네어의 볶음밥 탐방은 계속됩니다. 옛날 볶음밥 만세!